얼마나 마음속에 정말 하나님을 간절히 사랑했는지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나오기 시작합니다. 다 좋았어요. 교회 사람들이 많이 나오면 좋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여러, 여러 사람들이 나오다 보니까 여러 가지 달란트를 가진 사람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노래를 잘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음식을 잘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글을 잘 쓰기도 하고, 여러 가지 모습으로, 여러 가지의 탤런트로 하나님을 섬기기 시작합니다. 그것도 다 좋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달란트를 주셨고 그 달란트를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다 그것을 잘 알고 계실 거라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를 가지고 열심으로 또 하나님께 우리가 최대한으로 다 하려고 하는데 문제가 뭐냐면 이런 앞에 나와서 아니면 뒤에서 또 많은 사람들이 이런 걸 보면서 야, 이, 이 사람 너무나 잘한다, 이 사람 너무나 열심히 한다, 이렇게 칭찬을 받다 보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교만해지기 시작해요. 그 칭찬을 듣고 싶어 합니다. 왜 연예인들이 연예 일을 하는지 아세요? 내가 탤런트 아니면 내가 가수로 내가 무엇을 하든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장기를 사람들에게 보여줬을 때 사람들이 뭐라 그러죠? 야, 너 노래 너무 잘한다. 야, 너 기똥차게 그거 하는데 연기, 연기 너무 잘한다. 야, 너 진짜, 진짜 같았어. 와, 이거 하는 이, 이 장면을 네가 하는데 너무나도 진짜 같았고, 나, 나 진짜 믿, 믿었어. 이런 말을 자꾸 듣다 보면 어떻게 되죠? 그것을 자꾸 더 듣기 원해요. 자꾸 듣기 원하다 보니까 뭐를 해야 되죠? 더 잘해야 돼요. 더 잘해야 되고, 더 열심히 해야 되고, 더 뭔가를 또 내가 자꾸 나타내야 되고, 내가 더 하지 못했던 거를, 그 전에 하지 않았던 것들을 하기 되다, 하다 보면, 내가 정말 이거를 사랑해서 시작한 건데, 내가 이거를 잘하니까 다른 사람들한테 보여주기보다는 내가 이걸 잘하니까 열심히 하려고 하다 보고 그렇게 시작을 했는데 나중에는 어떻게 돼요? 그거를 하지 않으면 칭찬을 안 받으니까 칭찬받기 위해서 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그러다가 칭찬을 못 받으면 어떻게 되죠? 낙심합니다. 자기 자신을 책망합니다. 아, 내가 그 전에 노래, 노래를 이렇게 한 곡만 불러도 이야 그랬는데 이제는 아무도 알아주지도 않아. 이제는 아무도 나, 내가 노래를 부르는지 노래를 하는지 안 하는지 알, 알고 싶지도 않아 해. 그러면서 막 힘들어합니다. 교회도 또한 그런 사람들이 있기 마련입니다. 찬양을 하다 보면요, 야, 누구누구 부교님은, 와, 누구누구는 정말 찬양 잘하더라. 야, 계속해, 계속하세요. 너무 좋아요. 너무 은혜스러워요. 자꾸 듣잖아요. 그러면 마음속에 한 곳에는 아, 이거 기분 좋은데? 그래요. 기분 좋잖아요. 저도 또한 이, 이거의 제외는 아닙니다. 어, 사가님 오늘 말씀 진짜 좋았어요. 그러잖아요. 그러면 기분 되게 좋아요. 제가 이게 <laughs> 가식적이라고 말씀드리기도 그렇겠지만 여러분들이 와서 아, 오늘 말씀 너무 좋았어요. 그러면 은혜스러웠어요. 아, 오늘 말씀은 너무 내 마음을 흔들었어요. 막 이러면 진짜 기분 좋아요. 근데 그거를 저는 최대한 어떻게 생각하려면, 아, 하나님이 오늘 정말 좋은 말씀을 저를 통해 말씀해 주셨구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생각 안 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그럼 내가 누군데? 난 달란트가 있어. 확실히, 확실히 난 잘한단 말이야. 이렇게 자만해지기 시작합니다. 이 자만해지는 목사님들 보면요, 다 그래요. 처음에는 아, 그럼요. 아, 감사합니다. 아유, 이렇게 잘 들어줘서 감사합니다. 이러다가요, 나중에는요, 칭찬 안 해주면 뭐라 그래요? 오늘 말씀이 안 좋았나 보네요. 막 이러면서 반응을 받기 시작합니다. 반응을 원합니다. 조금만 더 좋은 말씀, 그 전에 안 하던 거 하고, 그 전에 이런 거, 이런 것까지 안 했는데, 이제는 더 하기를 원하고, 이런 식으로 자꾸 자꾸 사람들의 칭찬을 받기 원합니다. 그러다 보면 하나님을 나타내기보다는 누구를 나타내고 있죠? 내 자신을 나타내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고 내가 내 자신을 더욱더 많이 사랑하고 있다면 지금쯤 내 자신을 좀 돌아봐야 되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교회를 오는 이유가 하나님을 사랑해서 오는 거잖아요. 그죠? 교회를 오는 이유가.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다 드리기 원하고 감사를 표현하기 위해 오는 게 아닐까요? 그런데 내가 교회 오는 이유가 사람들이 알아주기를 원하고 사람들이 내가 뭐를 하는 거에 있어서 내가 지금 뭐 하는 게 있어서 내가 뭐 뭐를 잘하고 뭐를 더 자, 뭐를 더 더해주고 하는 게 있어서 칭찬받기 원해서 한다면 하나님은 기뻐하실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린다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책망하는 것이 아닙니다. 책망이 아니라 우리도 가끔씩 우리의 마음을 한번 들여다보고 되돌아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요, 자, 내가 교만해지고 내가 믿음이, 믿음을 잃어도 모를 때가 있어요. 이 타락하는 성직자들, 성직자들, 목사님이나, 죄송합니다. 코가 자꾸 간지러가지고. 이게, 아, 이게 코 간지러운 게 안 없어져요. <laughs> 알러지인가 봐요. 내가 성직자들이 타락하는 이유가 사람들의 칭찬을 받다 보니까 이게 내가 하는 거구나라는 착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교주들이 왜 생길까요? 내가 이것을 하고 있구나. 내가 하나님보다 더 잘하고 있구나라는 그런 엉뚱한 생각을 하는 것부터 시작을 하기 때문에 교주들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는 그날에 많은 사람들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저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들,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아멘. 이게 무슨 뜻이에요? 아, 나는 하나님 이름으로 열심히 교회 다니고 하나님, 하나님을 위해 열심히 헌신하고 헌금도 하고 봉사도 하고 다 했는데 왜 나를 모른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 뜻 아니에요? 나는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 열심히 했는데 왜 나를 모른다고 하십니까, 하나님? 근데 하나님의 답은 이거예요. 너는 내 이름을 가지고 너를, 내 자신을 채우지 아니하였느냐라는 뜻입니다. 한마디로.
이걸 하는데, 사역을 하는데, 교회에 나와서 직분을 맡아 하는데, 뭐 뭔가를 맡아서 하는데, 사람들의 칭찬과 사람들의 어떤 부러워함, 이런 것들을 위해 내가 지금 하나님의, 하나님의 이름을 팔아먹고 있다면 우리는 뭔가 잘못하고 큰 실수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아주 귀한 선물을 주셨습니다. 성령의 탤런트를 주셨는데 성령님을 통해 탤런트를 주신 이거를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게 아니라 내 자신을 위해, 내가 영광을 받기 위해, 내가 칭찬을 받기 위해, 내가 뭔가를 이익을 얻기 위해, 내가 뭔가를 원하는 것을 가져가기 위해 했다라고 그러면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모르신다고 말씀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거 모든 것을 했을 때 하나님을 위해 곧 사랑을 가지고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을 가지고 해야 돼요. 사랑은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내 마음속에 없는 상황에서 무조건 행동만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하지만 마음속에는 하나님이 없고 마음속에는 하나님이 계신지, 계시지 않고 내 욕심만 있다면 이런 오늘 말씀을 읽은 것처럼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뭐예요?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했습니다. 내가 예언까지도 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예언. 예언은 뭐예요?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는 거잖아요. 내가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는 사람일지라도 내가 사랑으로 하지 아니하면 아무런 뜻이 없다는 겁니다. 사랑은 우리가 하나님이 주어진 이 탤런트를 잘 쓰게끔 만들어줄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을 가지고 해야 됩니다. 남, 내 이웃을 위한 대한 사랑, 하나님을 대한 사랑, 그 사랑을 가지고 하고 그 사랑을 가지고 내가 나아가야지만 내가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아무리 여기 올라와서 빌리그람 목사님처럼 막 수천 명, 수만 명 사람들을 하나님 이 교회에 앉혀놓고 채운다 할지라도 사랑으로 하지 않았으면 하나님은 저를 나중에 모른다고요? 모른다고 말씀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사랑을 우리가 가지고 했을 때 영광을 하나님께 드리고 영광을 하나님이 받아주시기를 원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내가 힘들고 내 몸이 지치고 내가 지금 못할 것 같은 그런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주심을 가지고 나아가면 충분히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왜? 내가 내 일이 아니고 하나님을 위해, 나라를 위해 하는 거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몇 번이고 죽을 뻔한 거 아시죠? 물에 빠져 죽을 뻔해, 몇 번 빠져 죽을 뻔하고, 돌에 맞아 몇 번 죽을 뻔하고, 사람들에게 모, 매 맞아 가면서 몇 번 죽을 뻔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어떻게 했죠? 사랑을 가지고 나아갔단 말입니다. 누가 알아주던, 누가 알아주지 않던, 사, 칭찬을 받던 그 제자들을 또 그 세운 교회들의 사람들의 박수를 받지 않던 박수를 받던 사도 바울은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갔다고 그랬습니다. 얼마나 배고플 때, 여러분 배고프신 적 있으시죠? 배고팠을 때 얼마나 짜증나요? 힘들지 않습니까? 배고프면? 막 허기지고 힘들고 막, 아, 빨리 밥이나 막 밥을 먹었으면 좋겠다. 만사가 귀찮아집니다. 배가 고프면. 사도 바울은 몇 수도 없이 배가 고팠어요. 그런 상황에서도 사도 바울은 포기하지 않고 뭘 했다고요? 사랑을 가지고 사랑을 사람들에게 전해주고 교회를 세웠다라는 것입니다. 어떠한 선교사님이 이 선교지를 갔습니다. 자기 친구, 선교사가 친구인데 친구도 선교사예요. 그 친구는 저쪽에 가고 이 선교사님은 이쪽으로 갔어요. 근데 저쪽에 간 선교사님은요, 가는 곳마다 막 사람들이 막 난리가 나요. 막, 아, 아멘, 할렐루야 하면서 예수를 믿겠습니다. 막 찬양하고 막 부흥이 막 되는데, 이쪽으로 간 이 선교사님은 아무리 전하고 열심을 전하고 사랑으로 열심을 하고 하는데도 한 명도 안 왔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으려고 아무도 안 오는 거예요. 너무 낙심이 됐습니다. 아, 내가 뭔가를 잘못하고 있구나. 내가 뭔가 기도가 부족했나? 말씀이 시원치 않았나? 이 선교사로서 자격이 없었나? 라는 자기 자신을 책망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 목사님이 어느 한순간, 아니 선교사님이 어느 한순간 무릎 꿇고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진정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진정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씀을 전하고 이 불쌍한 영혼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며칠 후에 한 청년이 왔어요. 한 명. 열 명도 아니에요. 딱 한 명이 왔습니다. 그 청년이 목사, 이 선교사님의 말씀을 듣고 전도를 받아 교회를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 선교사님은 너무 좋았어요. 와, 한 명이 있었구나. 한 명이라도 하나님 앞에 나왔구나 하며 기뻐하며 저쪽에 있는 그 선교사 친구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야, 친구야, 오늘 내가 여기 지금 몇 주 동안 선교를 하고 전도를 하고 했는데 아무도 없다가 드디어 한 명이 되었다. 한 명. 야, 할렐루야 아니니? 그랬는데 친구가 그래? 아유, 안 힘들어? 아, 나, 나는야 지금 교회가 뭐, 교회 자리가 모자라서 지금 교회 예배다 큰데 더 큰데 찾고 있어. 이런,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도 이 한 명 전도한 선교사님은 어떻게 반응을 했을까요? 그래? 아, 축복해야 되겠다. 기도해 줄게. 하지만 나는 이 한 명이 만 명보다도 더 귀한 것 같아. 라고 하나님께 감사드렸다는 간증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내가 사랑으로 할 때, 사랑으로 말씀을 전하고, 사랑으로 전도를 하고, 사랑으로 봉사를 하고, 사랑으로 하나님께 모두 다 드릴 때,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은 기뻐하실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내가 아무리 이 여, 여기 이 스테이지에 정말 우리 찬양팀 잘하지만 찬양팀 그 플러스 뭐 막 조명이 막 반짝반짝반짝거리고 막, 아 여기서는 막 김, 막, 뭐, 뭐 스모키 막 올라오고 막, 어, 막 화려한 뭐 스테이지에서 막 쇼처럼 막 해도 하나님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서 아니면 사람들의 칭찬을 받기 위해서 한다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라는 겁니다. 잠언 십일 장 이 절에 교만이 오면 욕도 오거니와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느니라. 교만한 자는 욕이 온대요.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오고. 우리 성도님들 저를 위해 좀 많이 기도해 주세요. 좀 겸손한 그리고 기, 그리고 지혜로운 자가 될 수 있도록 기도 많이 해주세요. 지금 그렇다고 해서 제가 지금 뭐, 뭐 교만한 사람은 아닙니다. 절대로 그건 아니고요. 그래도 저한테도 시험이 올 때가 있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우리 성목사님, 우리 다 아실 거예요. 이걸 목회하시다 보면 그런 때가 있어요, 솔직히.
시험이 올 때가 있단 말이에요. 누가 막 칭찬해주고, 아, 와, 좋아하고 막 이러면 마음속에 한 구석에는 아, 기분 되게 좋아. 그럴 때가 있어요. 그러지 않도록 성도님들이 저를 위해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겸손할 수 있도록 바보 멍청이가 아닌 지혜로운 자, 하나님께 다 드리는 자, 하나님께 사랑으로 드리는 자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사랑은 우리가 하는 사역의 중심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이 없는 사역은 하나만 합니다. 사랑으로, 사랑으로 시작하지 않은, 시작하지 않으면 그 사역은 해봤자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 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거를 왜 하고 있습니까? 누구 좋으라고 하고 있습니까? 누구를 위해 하고 있습니까? 누구를 보라고 하고 있습니까? 오직 사랑으로만을 시작했을 때, 진정한 사랑으로 시작했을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삼 장의, 삼 절을 다시 보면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며 나, 낳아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사랑으로 시작을 하고 사랑으로 끝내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앵크리지 구세군 한인교회는 무조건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나아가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다 드리는, 드릴 줄 아는 정말 지혜로운 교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사랑으로만 나가시면 됩니다. 사랑을 가지고 나가면 됩니다. 사랑으로 하면 하나님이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주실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단 하나, 하나님, 단 하나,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을 위한 사랑, 그것만 가지고도 충분히 이 사역을 할 수 있고 교회가 풍성한 은혜와 또 하나님이 주시는 그 사랑을, 평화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삶에 지금 뭔가가 부족하다 생각하시면 사랑이 내 마음속에 사랑으로 가득 차 있는지 한번 뒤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과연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사랑하고 있는지, 아니면 내가 내 이웃을, 내 가족을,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절대적으로 사랑으로 사랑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뒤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사랑에서 더 공부를 할 겁니다. 이 주 더 남았어요. 우리가 사랑을 좀 정확하게 배우고 절실하게 사랑을 느끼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그리고 또 얼만큼 더 많이 사랑하실 건지를 알고 그 사랑을 가지고 우리가 이 험한 세상을 나아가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으로 그 마음을 채워줬, 채워줬으면 합니다. 사랑합시다. 하나님의 사랑합시다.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내 이웃과 내 자녀와 내 가족을 사랑합시다. 사랑으로 했을 때 하나님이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도해 주실 것이고 하나님이